오늘 오전이나 오후 설교의 제목이 좀 흡사합니다. 오늘 오전의 제목은 그리스도를 따라라고 정해봅니다. 따라서 그 말은 간다는 뜻이, 뒤를 따라간다는 뜻이 있을 것입니다. 희랍어로 보면 걷는다고 하는 그 말은 산다 그런 뜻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말도 살아간다라고 말함으로 우리의 생활을 앞으로 전진해 가는 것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옛 어른들은 젊은 사람들을 보고서 앞길이 구만리 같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젊은이가 살아가야 할 인생의 앞날이 멀고 험난할 것을 뜻하는 것일 수도 있겠습니다. 예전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만 지금이야 우리 주변에 보면 탈 것들 천지입니다. 뭐 자동차들 그렇죠. 걷는 것보다 타고 다니는 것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걷지 않아서 생기는 그런 문화병이 참 많습니다. 먹지 못해서 걸리는 병보다 너무나 잘 먹어서 걸리는 병이 많습니다. 제가 웹서핑 중에 에스비에스에서 했던 그 물에 관한 걸 잠깐 봤습니다. 일, 이, 삼, 사 편으로 이렇게 기획이 돼 있었는데 거기 보면 그 우리에게 찾아오는 두통이라든가 또 신장이라든가 심장질병 그리고 신경으로 인해서 신경성 다발증 그러면 뭐 굉장히 고통 속에 있는데 이런 거의 모든 질병들이 일어나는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는 탈수 현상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물을 얼마나 많이 먹는지 모릅니다. 커피 하루에 저 같은 경우에도 많이 마실 땐 열 잔씩 마십니다. 또 콜라 마십니다. 사이다, 그리고 각종 음료수, 아이들 보면 달고 삽니다. 아이스크림도 물이니까요. 그런데 이런 것들은 우리 몸에 물을, 수분을 보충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에서 수분을 오히려 부족하게 만든답니다. 그래서 물로 된 것을 많이 먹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몸은 탈수 현상을 느낀답니다. 몸이 어디가 안 좋고 아침에 잠을 잠, 잠을 자되 못 일어나고 일어나기가 힘들고 이런 분들의 대부분은 물 부족 현상 때문에 그런 것이랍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붙들고서 이제 한 달 동안 그 물만 자주 먹게 하는, 그리고 약간의 소금을 취하게 하면서 물을 자주 먹게 했는데 두통, 그리고 고지혈증, 그리고 신장염 이런 것들이 상당수가 몸에서 제거되고 그리고 몸무게까지 주는 것을 경험한 것을 그 방송한 것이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저에게 말씀하시면 제가 그걸 그 인터넷 주소를 어, 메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것만 클릭을 하면 바로 접속해서 사례들을 볼 수 있을 것으로 이렇게 아는데, 우리 몸의 구성 중에서 칠십오 퍼센트가 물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묘하게도 성경에서 물은 진리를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심령의 거의 대다수가 이 진리로 구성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런데 진리와 상관없는 삶을 산다. 그러면 에스겔 골짜기에 마른 뼈와 진배가 없는 것이다 라는 결론을 얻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너무나 많이 타고 다님으로 인해서 근력이 떨어집니다. 다리의 근력이 떨어지니까 일어서는 것도 굉장히 힘들고 그렇습니다. 모세는 팔십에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 당시 뭐 탈 거 있었겠습니까? 걸어 다녔습니다. 그러니 요즘에 뭐 백 세 시대 이렇게 말하지만 그, 그 얘기는 예전부터 있었던 겁니다. 구백육십구 세까지 사는데 뭐 육백 세 되도록 자녀 생산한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백 살도 안 돼가지고 아이고 나는 늙어서 이런 표현들은 좀 피하시고 가급적이면 건강하게 사시길 바랍니다. 집에서 뭘 붙들고라도 앉았다 일어났다를 스무 번씩 그리고 하루에 세 차례 이상 하면 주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주저앉아서 일어나지 못하는 일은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몸에 골다공증 있는 것도 너무 안 움직여서 그렇다고 합니다. 통계를 학자들이 낸 걸 보니까 축구나 럭비, 족구 이렇게 과격한 운동을 하는 선수들은 골다공증에 걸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운동을 너무 안 해서 골다공증이니 뭐 이런 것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열심히 좀 움직이시면 조금 더 강건한 그런 삶을 살아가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는 시골서 한양을 올라가려면 수도지요. 수도 한양을 올라가려면 지금처럼 뭐 자동차 기름 넣고서 이렇게 가는 것이 아니라 짚신을 잔뜩 엮어가지고 그날의 옷짐 밑에다가 달고 가든지 아니면 짚신을 한 짐 해가지고 짊어지고 가든지 그리했다고 합니다. 이 집세기, 짚신을 집세기라고 하는데 그 짚을 가지고 만드는 신발입니다. 그러니 그 짚으로 만들어서 신고 다니면 얼마나 오래 가겠습니까? 오래 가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신발이 떨어지면 갈아 신고 해서 가는, 마치 요즘에 타이어 갈아 떨어지, 타이어 이제 쉬 마모되면 그걸 갈아 끼는 것과 같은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장거리를 가려면 신발이 짐이 됐던 시대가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그 신발이 짐이 되더라도 가지고 갈 것은 반드시 걸어가야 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옛사람들이 천리길도 한 걸음씩 걸어갔던 것처럼 한 걸음씩 길을 걸어가는 모습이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모습과 흡사하다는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이 시간 우리는 우리가 살아온 지난날을, 그 발자취를 잠깐 돌이켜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걸어왔으며 또 앞으로 어떻게 어디로 걸어갈 것인지를 생각해보면서 이 시간이 은혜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길을 떠나려면 어디로 갈 것인지 목표를 정하고 가야 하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저희가 족구대회를 했다고 했습니다. 전국 목회자대항 그 족구대회를 했는데 노회대항이지요. 이십삼 개 팀이 출전했습니다. 그래서 한 삼백여 명 정도가 모여서 이제 운동을 하는 그런 시간도 있었습니다. 목요일 날 있었는데 제가 몇 년 동안 그 장소를 갔었습니다. 안산에 있는 그 시민공원입니다. 화랑시민공원인데 갈 때마다 헤맵니다. 족구장을 찾아서. 그 족구장이 가운데쯤 있는데 어디로 가야 가운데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제 주차장에 차를 대놓고 어디로 가야 됩니까? 그 지역에 사시는 목사님들에게 이제 여쭤봅니다. 그러면 어떻게 어떻게 가라. 거기서 보면 가장 높은 건물이 미술관이 있다. 그 미술관을 향해서 오다가 우측으로 오면은 거기가 바로 족구장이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듣고 그렇게 찾아갑니다. 근데 갈 때마다 그 조언을 받아야 합니다. 목적지, 목표를 설정하지 않고 가다 보면 다시 오게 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그 이야기를 듣지 않고 그냥 어디로 가면 있겠지 하고 무작정 가니까 예상했던 곳에는 족구장이 아니라 오히려 호수가 나왔습니다. 어이쿠, 이거 잘못 왔구나. 다시 원점으로 되돌아와서 또 다시 가는데 이젠 큰 건물이 나타납니다. 한 지역에 있는 그 공원 안에 있는 족구장 찾는 게 그렇게 쉽, 쉽지가 않습니다. 좀 표시라도 해놨으면 좋겠는데 그 지역 사람들은 자기들만 사용하려는 그런 뜻에서 만들었는지 몰라도 전혀 표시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어디로 가는 길 하면 찾아갈 텐데 목적지를 찾아갈 수 없도록 만들어놨습니다. 길을 가는 사람들 보고 운동하는 사람들을 물어보는데 보면 남자들은 운동하는 사람들이 거의 없습니다. 여자들만 지나갑니다. 그것도 연세 드신 분들. 열심히 운동들 하시는데 족구장 그러면 족구장이 뭐요? 그럽니다. 그런 물어봐도 소용이 없습니다. 그게 답답해가지고 제가 이제 그 서기 목사님한테 전화를 하니까 그렇게 찾아가라고 해서 찾아갔습니다. 그 제가 느끼는 바는 아, 여자들이 오래 사는 이유가 있구나. 기를 쓰고 운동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자는 팔십 살면 남자는 십 년 내지 십이 년쯤 덜 살게 된다고 하는데 남자들도 좀 여성답게 이렇게 맨날 술만 먹고 담배 피우고 그러지 말고 운동을 하면 좋을 겁니다. 얼마 전에 그 티비, 인터넷을 보니까 어, 칠십이 넘으신 그 쌍둥이들이 있더라고요. 그 할머니들, 칠십 넘으신 할머니 두 분, 쌍둥이죠. 그리고 칠십이 넘으신 할아버지 두 분, 그 쌍둥이입니다. 그분들 사진을 올려놨습니다. 쌍둥이인데 한쪽은 줄기차게 담배 피던 분들, 한쪽은 안 피고 사신 분. 그렇게 두, 두 쌍을 이제 사진을 찍어놨는데 최소한 십 년 이상 늙어 보입니다. 담배 핀 분들이. 열심히들 피십시오. 일찍 가는데 지름길이 될 겁니다. 그리고 고생합니다. 눈 처지지요. 피부 탄력이 있죠. 주름살 자글자글하지요. 얼굴도 그런데 몸은 얘기할 게 없을 겁니다.
혹시 지옥이든 천국이든 빨리 가고 싶은 분들은 열심히 떼시기 바랍니다. 예, 아마 그게 지름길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길을 떠날 때 목적지를, 목표를 정확하게 설정하지 않으면 찾아가기가 쉽지 않다는 것을 제가 자주 느끼는 것입니다. 우리가 걷는 생의 걸음은 족구장 찾아갈 때는 다시 돌아왔다 가면 되지만 생의 발걸음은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목표를 분명히 정하지 않으면 아주 큰 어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분명한 생의 목표가 없이 다른 사람들이 많이 가는 쪽을 향해서 막연히 걸어나갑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나아가는 목표는 육신의 행복입니다. 그리고 그 육신의 행복을 얻기 위해서 돈이나 명예나 권력을 쫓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의 심령이 나아갈 만한 목표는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런 목표를 정하지 말라라고 여러 곳에서 말씀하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에 보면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멸망으로 가게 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 길로 가는 사람이 많다. 하지만 생명에 이르는 문은 작고 그 길이 좁아 그 길을 찾는 사람이 별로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십이 장에 보면 너희는 조심해서 모든 욕심을 물리치라. 재산이 아무리 많아도 그의 재산이 그의 목숨을 늘려주지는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생의 목표는 분명합니다. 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인 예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이야 세상 것이 목표가 되었었겠지만 우리가 세상에서도 늘 주님 바라보았기 때문에 이제 우리의 목표는 오직 예수가 되는 것입니다. 바울의 외침처럼 우리가 나아갈 생의 목표는 오직 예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생의 목표로 정할 때 우리는 진정한 삶의 보람을 얻게 될 것입니다. 예수라는 목표는 우리 삶을 풍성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예수라는 목표는 우리에게 가치 있는 일을 지시해 줄 것입니다. 예수라는 목표는 우리의 삶을 강하고 용기 있는 삶으로 바꿔줄 것입니다. 예수라는 목표는 항상 우리로 언제고 어느 때고 감사하게 할 것입니다. 예수라는 목표는 우리에게 썩지 않을 영원한 면류관을 약속해 주는 것입니다. 예수라는 목표야말로 우리의 생에 참된 행복을 약속해 주는 것입니다. 우리의 지난날의 걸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지난날의 걸음들이 그리스도를 향한 걸음들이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니었다면 이제부터라도 많은 시간이 지난 뒤에 길을 돌이켜볼 때 그리스도를 향하는 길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시편 십칠 편 보면 나의 걸음이 주의 길을 굳게 지키고 실족치 아니하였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를 따라감에 있어서 어떻게 걸어가느냐 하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은 언제나 그래왔습니다만 사실 미지의 세계입니다. 경험되어지지 않은 시간들 그리고 환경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매일매일 아무 생각 없이 살아갑니다. 지금까지 살아왔으니 내일도 그리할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아이들이 소풍 갈 때 잠 못 잘 겁니다. 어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디 해외여행 간다 뭐 한다 그러면 잠이 오겠습니까? 잠이 안 올 겁니다. 저도 다음날 어디 간다 그러면 잠을 별로 못 자겠더라고요. 잠이 안 옵니다. 왜 그러냐면 어쨌든 미지의 세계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보면 넓지 않은 땅입니다. 제주도 미지의 땅입니다. 안 가본 분에게는. 또 갔던 분이라도 할지라도 그 지, 둘러본 지역 말고 다른 지역으로 간다면 역시 미지의 세계입니다. 그곳엔 무엇이 있을까? 무엇이 내가 볼만한 것이 있을까? 어떤 경험을 하게 될까? 어떤 사람들을 만나게 될까? 그런 것들입니다. 외국을 한 번도 안 갔다 오신 분들은 한 번쯤 가보시길 바랍니다. 좀 돈을 좀 모아가지고 다녀주세요. 요즘에 많은 돈 안 들여도 됩니다. 뭐 저희도 그 전에 가볼 때 보니까 목사님들이 모여가지고 삼십만 원씩 거두니까 필리핀 며칠 갔다 올 수 있었습니다. 그런, 그런 케이스가 있습니다. 비행기 표가 뭐 십만 원도 안 되는 이런 것도 있고, 가서 호텔에서 자봐야 하루 저녁 부부가 자고 나와봐야 이만 원입니다. 아침 식사까지 줍니다. 그런 그 루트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만 우리가 전략을 해도 다녀올 수 있을 것인데, 그곳에 가면 우리와 생김이 다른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와 전혀 다른 음식 문화 속에 삽니다. 기타 등등 모든 것이 생소합니다. 자동차도 우리는 번듯하고 뭐 상처 없는 차들 많지만 그 동네 가면은 생기다가 만 것 같은 오토바이도 아니고 자동차 아니고 희한한 것들이 막 달려댑니다. 매연 있고 신호등이 있지만 신호등 지키는 차 한 대도 없습니다. 횡단보도 그려지지도 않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다니고 뭐 그 자전거 비슷한 자동차 비슷한 걸 달리지만 한 건도 사고 나는 게 없습니다. 신기합니다. 사거리에서도 신호 없습니다. 그런데 한 줄만 쭉 가는 것도 아닙니다. 절묘하게 교행들 해가면서 사고 없이 잘 다니는 것을 봅니다. 이런 세계가 제가 설명드리지만 미지의 세계일 수 있고 그 세계는 경험되어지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흥분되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매일의 삶이 그래야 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주님이 내일은 나를 어떻게 인도하실까? 그런 그 내일에 대한 공포가 아니라 오히려 희망 속에 기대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내일을 위해서 아무리 많은 계획을 세운다 하더라도 그것은 언제나 확실치 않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예상만 할 뿐이지 전혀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생의 길에는 어떤 인생이든지 공통적인 공식은 없습니다. 사람마다 그 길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이 걸었던 길을 이렇게 해서 잘 될 거냐 해가지고 그 길을 간다고 해서 잘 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얼마 전에 어떤 분이 이제 그 갑오징어 낚시를 한다고 그 저에게 소개를 해줬습니다. 목사님이 좀 한다고 그러니까 목사님 따라다니면 배우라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쉬는 날 움직이면서 그분들 두 분을 제가 같이 동행해서 모시고 갔습니다. 한 분은 수학 선생, 또 한 분은 영어 선생입니다. 그래서 전 제 생각에는, 제 생각입니다. 수학 선생이 계산을 잘하니까 잘 잡겠지. 그래서 설명을 잘 해줬습니다. 그런데 잘 못 잡아요. 왜냐하면 자기는 경험이 이 년이 있다는 겁니다. 자기 방식대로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렇게 하면 아니리옵니다. 그런데 굳이 말도 안 하고 자기 방식대로만 합니다. 그래서 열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또 다른 영어 선생은 전 말 안 들을 줄 알았습니다. 영어 하는 사람 치고 뭐 똑똑하다고 하니까. 그래서 말 안 들을 줄 알았더니 저는 목사님 말씀이라면 무조건 순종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야, 요 사람은 신앙생활 하라 그래도 될 것 같다라고 제가 지금 전도 대상자로 딱 그 못을 박아놨습니다. 그분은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 그 이제 첫날 그분이 오십육 마리 잡았습니다. 그러면서 기분이 너무 좋다 그러는 겁니다. 그런데 자기 경험 의지했던 사람은 그 사람의 오분의 일도 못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때는 운이 좋아서 그러겠거니 그렇게 생각을 두 사람 다 했답니다. 그 다음에는 자기들 둘이 다른 유선을 타고서 갔답니다. 큰 배를 타고 이제 갔는데 거기서 잡는데 결과가 똑같더랍니다. 한 사람은 쉰 몇 마리, 또 한 사람은 열 마리도 못 잡고. 그때 그 수학 선생님이 그러더랍니다. 아, 나도 당신처럼 목사님이 하란 대로 해야 되겠다. 그렇게 얘기하더랍니다. 저는 경험했던 부분이 앞서 있었습니다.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에게 길을 일러주지만 순종하면 은혜 됩니다. 그런데 불순종하면 은혜 안 됩니다. 우리 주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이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십니다. 그러면 이 길로 가면 멸망이고 이 길로 가면 생명이고 축복이다 라고 말씀하실 때 우리가 어찌해야 되겠습니까? 나는 장로인데 그렇게 우리가 주장할 건 아닙니다. 나는 목사인데 아닙니다. 주님이 인도하시는 길이 아니라면 생명이 없음을 우리는 믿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앞길을 아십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길을 지도하실 수 있으십니다. 걸음을 지도함이 걷는 자에게 있지 않다라고 예레미야서 십 장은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목표를 향해서 가려면 앞길을 하나님께만 맡겨야 합니다. 처음 가는 길을 제멋대로 간다는 것은 너무나도 위험천만한 것입니다. 잠언서에 보면 삼 장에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여기서 그는 주님이십니다. 범사에 주님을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안다고 조금 뭐 좀 안다고 잘난 체하지 말고 우리 길을 정하시고 그 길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인도자로 인정할 때 안전하게 우리의 길을 갈 수 있을 것으로 믿습니다. 우리 생의 길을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는 그런 믿음을 가질 때 우리는 낮아질 수 있습니다. 겸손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계획해서 걸어온 길이 아니고 하나님이 인도하신 삶이었기 때문에 어떤 성공이 있다 할지라도 그 성공은 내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생각해서 낮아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니까 재물 얻을 능을 주신다라고 그러셨습니다. 돈 좀 있는 분들이 있습니까? 재물 얻을 능을 주신 분이 주님이심을 기억하면서 사람들 앞에서 목에 힘주지 마시고 더 겸손히 그 물질을 나눠가며 섬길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겸손이 있을 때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지나간 삶이 우리를 이끌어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신 것이라고 우리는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삶은 내가 계획했던 것보다 언제나 아름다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계획했던 것보다 언제나 성공적이고 뛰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어리석은 심령의 소유자는 자기의 삶을 자기가 계획하고 그래서 결과가 자기 뜻대로 되지 않고 그럴 때 큰 고민 속에 빠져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피곤해하고 마음 무거운 생활을 결코 벗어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따라 확실하게 걸어가는 길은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라 걷는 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되 그리스도로 걸으셨던 그 길을, 그 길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자신이 길이 되셔서 우리로 그 길을 걷게 하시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여러분이 부르심 받은 것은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라 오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위해서 고난받으시고 여러분에게 본을 남겨놓으셨습니다. 그런데 죄송하게도 이 길은 우리 육신의 소욕 가지고는 결코 원하지 않는 길입니다. 그래서 이런 길들을 우리가 뒤로 하지 않으면, 내 고집, 내 방법, 내 눈으로 좋게 보이는 이런 것을 우리가 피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창세기서부터 우리를 경고합니다. 창세기서에 보면 아담과 하와가 주님과 더불어 같이 대면해서 교제하고 대화하고 하나님 만들으신 동산에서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러셨습니다. 이 땅에 있는 모든 것은 너희들이 마음껏 사용할 수 있지만 그러나 동산 중앙에는 하나만은 손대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선악과입니다.
근데 결국 그것마저 손을 댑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것은 없다는 겁니다. 다 내 것이지 주님의 것은 없다. 지금 우리가 갖고 있고 입고 있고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이 만드신 세상이니까요. 그런데 한번 반문해 보십시오. 한 번도 이것들이 주님의 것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있는가? 만약에 그런 생각이 들지 않았다면 우리가 도적입니다. 주인은 따로 있는데 내 것으로 생각하고 주님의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니 우리가 도둑놈들입니다. 좀 무하게 표현하면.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른다는 것은 주님이 걸어가신 길을 걷는 것인데 그분은 봉사의 길을 걸으셨고 헌신의 길을 걸으셨습니다. 주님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이 말씀은 그리스도께서 하신 것처럼 우리도 섬기는 자리에 있어야 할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주님의 발자취를 따른다는 것은 그가 걸어가신 희생의 길을 따라 이웃을 위해서 희생한다는 것도 의미합니다. 주님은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대속물로 주려 오셨다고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주님처럼 살아가기를 주님이 원하시는데 그 길이 희생만 있는 것이냐? 그렇지 않다고 오늘 본문 중에 첫 절이 말씀합니다. 주님을 위해서 고난을 참으면 뭐가 있다? 복이 있다. 그리고 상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상은 육신의 이 안목만 가지고는 어떻게 측정할 수 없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할 때 우리는 세상에 있는 것들이 제 아무리 보물 같아도 마치 진주를 발견한, 귀한 진주를 발견한 상인처럼 자신의 모든 것을 팔아 그 진주를 사는 것처럼 예수로 인해서 만족하게 되고 예수를 모든 것 삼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조롱과 멸시 속에서 묵묵히 십자가를 등에 지고 골고다로 향하신 예수처럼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모든 오해와 천대 속에서도 변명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참고 견디며 희생의 길을 걸어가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분명히 말씀드리건대 이 길은 믿음을 갖지 않으면 걸을 수 없는 길입니다. 우리가 끝까지 믿음을 가지고 참고 나아간다면 마침내 그리스도의 승리의 부활에 참여하게 될 것이며 풍성한 하늘의 상을 생명의 면류관을 그리스도로부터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불의와 타협하거나 굴하지 아니하고 언제나 진리만 쫓아 행하는 삶이 된다면 진정으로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이 될 것이라는 그런 확신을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리스도의 뒤를 따라가고자 한다고 해서 모두가 다 그 길을 따라갈 수 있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거듭나서 성령의 능력을 힘입을 때 우리는 비로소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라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성령이 주시는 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라서 걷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먼저 성령으로 능력을 얻어야 담대하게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를 수가 있습니다. 많은 시간들이 지난 후에 우리의 지난 생활들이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르는 그리스도의 충만한 분량에까지 이르기 위해서 성령의 감동으로 힘써온 지난날이었다고 고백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한 몇 개월 전에 여름입니다. 그 쉬는 날 보트를 그 전에 이제 가지고 있던 좀 작은 보트를 가지고 그 프로타를 달아서 좀 그리고 이제 세 명이 같이 나간 적이 있었습니다. 한 분은 장로님이고 또 한 분은 우리가 수련회 때 와서 늘 도와주던 그분입니다. 그 이제 운전을 맡겼습니다. 그 전진 앞으로 하는데 전진이 안 됩니다. 계속 직진해서 가는 것 같은데 나중에 도, 목적지에 도달할 시간이 지나면 도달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지도를 그 프로타를 보면 지피에스의 흔적이 남아요. 이 항로가 이렇게 항적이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직진해서 간다고 열심히 가는데 직진이 아니고 뱅글, 또 뱅글, 또 뱅글 이렇게 돌아요. 연료는 다 썼는데 목적지에 도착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프로타를 보면서 아니 왜 운전을 이렇게 이렇게 했느냐. 자기 똑바로 왔다는 거예요. 아니 여기 항적이 있잖아요. 아닙니다. 똑바로 왔습니다. 아 여기 기록이 지금 돌고 돌고 돌았는데 아닙니다. 똑바로 왔습니다. 근데 왜 시간이 훨씬 지났는데 목적지에 못 왔지? 그 이상합니다. 우리 인생이 그렇습니다. 똑바로 온 것 같습니다. 그런데 돌고 또 돌고 돌고 또 돌고. 산에서 길을 잃으시잖아요. 혹시 가셔서 안개 끼거나 뭐 했을 때 그러면 똑바로 가면은 아사하십니다. 굶어 죽습니다. 산에서 못 내려옵니다. 어떻게 하죠? 골짜기를 타고서 내려가야 됩니다. 무조건 직진한 우리의 이 구조가 그렇다. 직진이 안 된답니다. 어느 방향으로든지 돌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참 가다 보면 목적지에 와 있습니다. 목적, 아니, 목적지가 아니라 원점으로 다시 되돌아와 있습니다. 그런 일을 아마 많이 겪으셨을 겁니다. 인생길이 마찬가지입니다. 열심히 다름질해서 목표 설정하고 왔는데 와보니 현이지. 또 다시 돌고 하는데 또 그 자리입니다. 혹시 이런 삶이 아니었습니까? 이제는 목표를 올바로 설정해야 합니다. 오직 예수만이 올바른 목표라고 하는 것 우리가 잘 알고 이제 믿음으로 주님을 향해서 달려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다 걸어나가는 것입니다만 목표가 예수냐 아니면 세상. 세상이라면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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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돌고 또 도는 것입니다. 다람쥐 쳇바퀴 돌고 아무리 빨리 돌아도 그 자리일 뿐입니다. 그러나 예수를 목표로 정해서 나아간다면 그 길은 생명길이 될 것이고 날마다 새로운 길이 될 것입니다.
능하신 하나님의 손이 우리의 손을 잡아 인도하실 때 순종함으로 복된 생애를 이루어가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이 땅에 보냄받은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 앞으로 가야 될 존재인 것을 성경은 알게 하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난날 주님 알지 못했을 때 마땅히 인간으로 추구해야 할 것을 설정하고 달려나간다고 했지만 세상에서의 다람쥐 쳇바퀴 돌 듯한 생활이었었고, 또 예수 믿은 다음에 주님 목표로 달려나간다고 했지만 믿음이 흐려질 때마다 우리가 언제나 세상적 발걸음이었음을 저희들이 깨닫고 고백하면서 이제 이 시간 믿음의 눈 들어 주님 바라보고 올바른 목표로 설정하며 이제 다시는 그 목표를 흐리지 아니하고 주님께서 오라 하시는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열심히 달려나가 우리 주님 생명의 면류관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실 때 감사의 찬양을 올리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하여 주시고 그리스도의 뒤를 따라 순종으로 나아가는 복된 심령과 삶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가정과 이 민족과 한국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립니다. 아멘.